하나님께서는 그의 영원하신 계획 안에서 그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또한 구별하시고 구원하시는 역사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시고 인도하신 은혜를 베푸심과 동시에 그 믿음의 백성들을 향해서 어느 한순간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자라게 하시는 은혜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그의 백성들은 이제는 이전 가운데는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삶의 의미와 또한 자신이 살아가는 이유 가운데 삶을 살아가게 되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의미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믿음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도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구별하셔서 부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 가운데 완전한 믿음으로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견고케 하시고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점점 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과 4절 말씀 가운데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11장 가운데는 바벨탑 사건까지 일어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데라를 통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옮기게 되어지고 그 하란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와 롯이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내가 너를 택했다. 그러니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믿음의 모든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각자의 삶과 각자의 땅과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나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그렇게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창세기 12장 부르심의 내용 이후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떠했는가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나타나는 사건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창세기 12장 10절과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1절 가운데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가 곧바로 첫 번째 사건 가운데 나타나는 게 무엇이냐면 창세기 12장 10절 말씀 가운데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하니까 그 기근으로 말미암아 애굽 땅으로 이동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말씀 뒷부분 가운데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땅을 옮긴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으로부터 애굽 땅으로 이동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나간 것입니까? 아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믿음으로 나아갔지만 아직 그의 인생 가운데 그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한 가운데 있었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더 나아가서 이 아브라함의 모습과 태도 가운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13절 가운데 함께 읽었던 것처럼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사라에 대해서 그가 실제적으로 누이인 것은 맞지만 나의 아내인 것을 숨김으로 말미암아 내가 남편인 것으로 인하여 다른 족속으로 인하여 애굽 사람들로 인하여 내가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으니 당신은 나의 아내라 하지 말아라. 나를 남편이라 하지 말아라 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지금 사라에게 부탁할 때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안위, 자신의 안전, 자신의 불안함 가운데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이렇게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점점 점 세워져 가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충만함 가운데 거하지만 동시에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의지하며 하나님만 따르는 성령 충만의 삶을 곧바로 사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 안에서 또한 개입하심과 역사하심 안에서 점점 그 믿음의 성장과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며 견고해지며 온전케 되어지는 역사가 점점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창세기 12장 가운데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이제 창세기 18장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에는 그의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하고 변화되어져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분명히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바로 직전 가운데는 바로 이스마엘을 낳게 되어지는 86세의 사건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13년의 시간이 훌쩍 뛰어넘는 그 순간에 18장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다시금 독자인 이삭을 약속하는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시는 사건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즉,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75세의 부르심을 받고 그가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 있었으나, 그리고 이스마엘을 낳을 정도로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가운데 있었으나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셔서 99세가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언약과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믿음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창세기 22장 가운데 가면 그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할 때에 기꺼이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대항하지 않고 순전히 순종하며 이삭을 바치러 나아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이전에 개역 한글 버전 가운데는 이제야 네가 나를 믿는 줄 알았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야라는 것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그 믿음의 연약함과 어린아이와 같은 그 초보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개입하신 가운데 그의 믿음이 점점 점점 성장해서 이제는 이삭을 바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능력이 그의 인생 가운데 나타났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구약 성경 가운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신약 성경 가운데 믿음의 성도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권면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영적으로 여러분은 어린아이십니까? 청소년기십니까? 청년이십니까? 장년이십니까? 아니면 성숙한, 내적으로 온전하게 성숙되어져서 이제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어떠한 태풍과 어떠한 풍랑과 어떠한 사건과 문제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전적으로 하나님께 다 맡기는 믿음의 신앙으로 견고히 서 있습니까? 여러분, 어느 정도의 신앙으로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순간 속에 내 신앙의 연약함이 발견된다 할지라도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믿음으로 세우고 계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 가지 사건과 상황과 관계와 우리 인생의 모든 발걸음 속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고 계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이 하나님이 세우신 이 믿음의 능력 가운데 더욱더 견고히 세워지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향해서 그의 믿음이 어떠한가를 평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믿음 속에서도 지금도 일하신다, 그에게도 역사하신다, 그에게도 개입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더욱더 존중하며 기뻐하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17절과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그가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었다라는 것에 성경 가운데 분명하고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은 아브라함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개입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믿음의 본이 되어지고 믿음의 모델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신 대로 이후의 모든 후손과 민족과 백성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이 아브라함같이 개입하시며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이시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완전한 인간으로 온전한 인간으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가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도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또한 견고하고 완전한 믿음 가운데 세우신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어난 은혜가 충만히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사람으로 부르신 자들, 선택한 자들에게도 아브라함에게 행한 것과 같은 목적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창세기 18장 가운데 나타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신 그에게 행한 것처럼, 그에게 목적을 주신 것처럼 그 이후의 모든 후손들과 자녀들과 백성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목적을 드리우고 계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나타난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목적하시는 것이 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이시기 위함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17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의 천사들과 함께 아브라함 앞에 나왔을 때에 아브라함을 향해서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가운데 그와 함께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한 동시에 이후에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처럼 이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있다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그 아브라함의 말을 무시하지 않고 그곳에 의인이 있다면, 50명이 있다면, 40명이 있다면, 30명이 있다면, 10명이 있다면 내가 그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결국은 롯을 구하는 것과 함께 그 땅 가운데 의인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과 역사와 능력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 가운데 친밀함 속에서 공유되어지고 소통되어지고 나눠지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과 믿음 없음과 또한 세상을 쫓아가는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거나 깨닫거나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이 사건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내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변화시키시고 성숙시키시면서 어느 순간인가 내가 기도할 때마다, 어떤 사건을 맞이할 때마다, 어떤 상황 가운데 거할 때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일을 일으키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이 관계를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이 순간을 통해서 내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발견토록 하신다. 또한 그와 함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는 역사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어요. 그 누구도 그의 주권과 권세와 통치와 결정을 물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 속에 믿음의 사람들에게 소통하며 공감하며 그것을 나누며 그 일을 드러내고 계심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것은 그의 영원하신 계획과 섭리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날 때에 믿음의 사람들과 소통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나누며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목회를 하는 모든 과정 속에 얼마나 답답하고 막막하고 어찌해야 할지를 모를 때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말씀을 붙잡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감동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시원함과 평안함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2절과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의 제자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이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통해 이루실 일들을 그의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예수님보다도 더 큰 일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외적으로 보았을 때 예수님이 행하신 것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한 사람들이 역사 속에 많이 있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과 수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하고 하나님 나라 가운데 이끄는 역사가 수많은 사람을 통해 나타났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고 공유하시고 소통하시는 역사 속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냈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어떠한 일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일, 자녀의 일, 직장의 일, 사회의 일, 교회의 일, 또한 모든 영역 가운데 나타나는 복음 전파의 일 가운데 여러분이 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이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라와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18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셨는데 그 한 사람이 아브라함의 인생 이후에 이삭과 야곱과 12아들과 민족과 결국 유다지파의 혈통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열방 가운데 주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단순히 한 사람 개인의 믿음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일이 궁극적으로 일어나는 강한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일어나는 놀라운 복의 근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가운데는 수많은 사람들이 복이라는 것을 규정할 때에 이 땅 가운데 성공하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건강하게 살거나 자녀들이 잘 되거나 이 땅의 현세 가운데 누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도 이 복을 허락하시지만 궁극적인 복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만나는 복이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이며 영생을 소유한 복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복이 영원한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그의 자손들이 있는데 여러 후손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를 통하여 영생의 은혜를 허락하신 은혜가 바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믿는 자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아래로 수많은 민족과 나라를 이루며 복의 근원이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한 사람일 수도 있으나 여러분 한 사람의 믿음을 하나님이 세우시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복을 누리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 가운데도 우리 어머니와 우리 할머니께서 믿음을 소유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땅 가운데 삶을 마치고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원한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된 권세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은혜가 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친구와 이웃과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강한 나라와 강대한 나라와 또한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목적하고 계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8절과 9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을 선택했는데 그 아브라함의 육적 혈통만 구원받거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역사를 이미 계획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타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방인들까지 전 세계 열방 가운데 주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믿음을 선물로 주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영원한 제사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신 믿음이 우리 가운데 허락되어졌고, 그것이 층이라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견고케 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세우시고 연단시키심으로 말미암아 일상의 삶 가운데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안에서 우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강대한 나라와 복의 근원이 되는 역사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나를 통해 복음이 흘러가고 나를 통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나를 통해 강대한 나라를 이루신다 라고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 여러분이 처한 장소, 여러분이 감당하는 모든 직장과 사업장과 학교 가운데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가 어떻게 쓰임받는가를 발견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 도를 지켜 공의를 실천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본문의 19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아멘. 마지막 말씀 가운데 나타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라고 분명한 목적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여호와의 도를 지킨다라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여호와의 진리를 지켜, 여호와의 생명을 지켜, 그를 통해, 그의 권속을 통해, 그의 자녀를 통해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여기서 공도는 공의를 말하는 것으로 공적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이 땅을 살아가는 매 순간마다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의가 입혀지고 그 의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거룩함을 드러내므로 그를 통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목적 가운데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세상 가운데도 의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있는 의는 사람이 생각하는 수준의 의고 또한 각자의 윤리 도덕 가운데 존재하는 의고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자신의 안전에 따라서, 자신의 관계에 따라서 존재하는 의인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성경의 의는 하나님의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가운데 영생을 얻게 하시는 영원한 생명의 의를 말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함 가운데 덧입혀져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놀라운 거룩함과 공의를 말씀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1장 4절과 6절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할렐루야! 5절 말씀 가운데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목적이 명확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흠이 없고 거룩한 백성들을 통해 어떠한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합니까? 6절 말씀 가운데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을 선택하신 이유가 1차적으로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의 은혜를 허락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 거하는 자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저 그렇게 아무렇게나 다시 죄의 모습으로 옛 습관의 모습으로 또한 다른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인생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19절 뒷부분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전부 다 이루고 계심을 알 수 있어요. 그 언약의 성취가 역사 속에서 다 일어났음을 알 수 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12 아들을 통해서 또한 12 아들 중에 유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구약 성경의 모든 것이 성취되어지고 완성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열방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다 느낄 수 없는 그 영역 속에서, 상황 속에서, 관계 속에서, 처지 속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으로 깨어 믿음으로 견고케 세워진 사람들은 발견할 수 있으나 아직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보지 못하는 영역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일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기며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바르게 세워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나라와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도를 지켜 공의를 실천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바르게 깨닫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